맛볼수록 빠져든다. 온 가족이 함께 먹는 푸짐한 금강산 감자탕. 속 시원한 해장국과 감자탕 포장까지. 잘 꾸며진 놀이방에 가족 외식이 더욱 즐거운 금강산 감자탕. 오세요, 금강산으로. 여러분은 금강산 감자탕의 가족입니다. 체인점을 모집합니다. 대한민국 대표 감자탕 금강산 감자탕.
좋은 음식은 평생 보약. 감자탕에도 격이 있습니다.
격이 다른 대한민국 대표 감자탕. 금강산 감자탕.
저희 금강산 감자탕 구비 주식회사는 자율창조, 열정 행동, 합리주의라는 경영이념과 넓은 시야는 나를 이룬다라는 사훈을 기본 바탕으로 하여 감자탕의 영양. 아, 이래서 감자탕 감자탕 하는구나. 감자탕에는 단백질, 칼슘, 비타민 B1 등이 풍부하여 어린이 성장 발육에 도움이 되며 남성에게는 스태미너 음식으로, 여성에게는 저칼로리성 다이어트 음식으로 각광받으며 노인분들에겐 골다공증 또는 노화 예방에 좋은 음식으로 국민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감자탕의 효능, 알고 먹으면 더욱 맛있습니다. 감자탕은 혈액이 약하며 뼈가 허약한 것을 치료합니다. 감자탕은 약기운을 없애고 수은 중독과 광성 약중독을 치료합니다. 감자탕은 피부를 좋아지게 하며 해산을 쉽게 합니다. 감자탕은 아픈 허리를 낫게 하며 여드름, 살틈, 주근깨, 기미를 없앨 수 있습니다. 감자탕은 풍부한 칼슘 등 인체에 필요한 성분을 함유하여 골다공증이나 성인병의 예방에 좋습니다. 감자탕은 어린이들의 성장 발육에 도움이 되며 빈혈과 간장을 보호합니다. 먹어도 먹어도 또 먹고 싶은 금강산 감자탕. 금강산 감자탕은 가장 한국적인 맛과 차별화된 맛을 추구하며 맛과 영양의 조화, 더불어 고객 여러분의 건강을 제일로 생각하며 100% 국내산 돼지 등뼈와 엄선된 재료들만을 사용, 한번 고객은 평생 단골로 모셔야 한다는 신념으로 노력에 노력을 거듭한 결과 각종 매스컴의 관심과 격려 속에 성장을 거듭할 수 있었습니다. 즐거운 우리 가족 함께하는 금강산 감자탕. 또한 저희 금강산 감자탕에서는 전국 각 지점 개설 시기에 맞추어 그 지역 주민과의 화합과 하나됨의 자리를 마련하고자 연예인 팬사인회를 비롯 각종 이벤트 행사 및 푸짐한 경품 축하 행사를 갖고 있습니다.
가족, 친구, 연인과의 즐거운 시간, 맛있는 감자탕에 푸짐한 경품까지. 저희 금강산 감자탕에 고객에게 한 발짝 더 다가가기 위한 노력, 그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새로운 맛을 창조합니다. 맛으로 보답하는 금강산 감자탕. 금강산 감자탕은 감자탕에 이어 돈설기라는 브랜드명으로 맛에 대한 끊임없는 연구와 탐구 정신으로 고객 여러분의 사랑에 보답하는 길, 그 길이 곧 금강산 감자탕이 가고자 하는 길입니다. 고객 여러분의 크나큰 은혜와 사랑, 맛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볼수록 빠져든다. 온 가족이 함께 먹는 푸짐한 금강산 감자탕. 속 시원한 해장국과 감자탕 포장까지. 잘 꾸며진 놀이방에 가족 외식이 더욱 즐거운 금강산 감자탕. 오세요, 금강산으로. 여러분은 금강산 감자탕의 가족입니다. 체인점을 모집합니다. 대한민국 대표 감자탕 금강산 감자탕.